조선 팔도를 뒤흔든 탐관오리들의 비리가 끊이지 않던 시절, 한양 저잣거리는 겉으로는 번화했지만 속으로는 곪아 터져가고 있었다. 그 중심에는 백성들의 고열을 짜내는 자들이 있었으니 그 중에서도 악명 높기로는 창고관리, 즉 창고지기들의 횡포가 극심했다. 김지훈, 그는 이름난 청백리의 가문에서 태어나 그 역시 정직과 강직함으로 이름이 높았다. 나이 스물여덟, 훤칠한 키에 굳게 다문 입술, 그리고 뺨 한쪽에 자리 잡은 작은 흉터는 그가 불의를 보고 참지 못하는 성격임을 짐작하게 했다. 어느 날, 지훈은 자신이 관리하는 창고의 곡식 상태를 점검하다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상등품 쌀 대신 눅눅하고 곰팡이가 핀 쌀이 채워져 있는 것이 아닌가? 이게 어찌된 일인가? 분명 상등품 쌀을 들여놓았거늘 어찌하여 곰팡이 핀 쌀이 있단 말인가? 지훈의 호통에 창고 서리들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들은 지훈의 강직함을 잘 알고 있었기에 감히 거짓을 고할 엄두조차 내지 못했다. 나으리, 실은 최상인 댁에서 들여온 쌀이 처음부터 좋지 않았습니다. 최상인, 최민식은 한양에서 제법 큰 곡물 상단을 운영하는 자로 교활한 수완과 번지르르한 말솜씨로 관아 사람들과도 친분이 두터웠다. 지훈은 최민식의 이름을 듣자 눈살을 찌푸렸다. 최상인이라, 그자가 감히 나라의 곡식을 가지고 장난을 쳤단 말인가. 지훈은 즉시 최민식을 불러 추궁하려 했으나 어찌된 영문인지 최민식은 며칠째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 사이 지훈은 한양 저잣거리에서 우연히 한 여인을 만나게 되었다. 그녀는 한가인, 한양에서 가장 유명한 기생집 매화루의 주인이었다. 빼어난 미색은 아니었지만 묘한 분위기를 풍기는 여인이었다. 특히 깊이를 알 수 없는 눈빛과 입가에 맴도는 알듯 모를 듯한 미소는 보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나으리는 니신지요? 매화루에는 어인일로 오셨습니까? 가인의 목소리는 맑고 청아했다. 지훈은 잠시 넋을 잃고 그녀를 바라보다 이내 정신을 차리고 자신의 신분을 밝혔다. 나는 창고지기 김지훈이라 하오. 혹 최상인에 대해 아는 것이 있소? 가인은 지훈의 말에 잠시 눈을 가늘게 떴다. 최상인이라면? 글쎄요. 매화루에도 가끔 드나드는 손님입니다만. 가인의 말투는 어딘가 미심쩍었다. 지훈은 그녀에게 창고에서 일어난 일을 털어놓았다. 가인은 지훈의 이야기를 듣고 잠시 생각에 잠긴 듯했다. 나으리, 최상인은 보기보다 더 교활한 자입니다. 조심하시는 것이 좋을 겁니다. 가인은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고 자리에서 일어섰다. 지훈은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왠지 모를 불안감에 휩싸였다. 그날 밤, 지훈은 매화루 근처를 서성거렸다. 혹시나 최민식에 대한 단서를 찾을 수 있을까 하는 기대 때문이었다. 그때 어둠 속에서 누군가 지훈을 불렀다. 나으리, 이리로 좀 와보시지요. 목소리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가인이었다. 그녀는 지훈을 매화루 안으로 안내했다. 화려한 불빛 아래 기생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지훈은 어색한 표정으로 가인을 따라 은밀한 방으로 들어갔다. 최상인이 나으리를 함정에 빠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가인의 말에 지훈은 깜짝 놀랐다.
함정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오? 최상인은 나으리께 쌀을 바꿔치기한 죄를 뒤집어 씌우려 하고 있습니다. 이미 관아에도 손을 썼다고 들었습니다. 지훈은 가인의 말을 믿을 수 없었다. 하지만 가인의 눈빛은 진지했다. 어째서 나를 돕는 거요? 나으리는 다른 분들과는 다르니까요. 가인은 희미하게 웃었다. 지훈은 그녀의 미소에서 왠지 모를 슬픔을 느꼈다. 가인은 지훈에게 최민식이 숨겨둔 장부를 찾아야 한다고 말했다. 그 장부에는 최민식이 관아 사람들에게 뇌물을 바친 내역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다. 하지만 그 장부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인이 나섰다. 그녀는 매화루의 기생들과 저작거리의 정보통들을 통해 최민식의 뒤를 캐기 시작했다. 지훈은 가인의 도움을 받으면서도 그녀를 완전히 믿지 못했다. 기생, 그것도 한양에서 가장 유명한 기생집의 주인이라니. 아무리 봐도 의심스러운 구석이 한두 군데가 아니었다. 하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다. 지금 지훈에게는 가인의 도움이 절실했다. 며칠 후 가인은 지훈에게 놀라운 소식을 전했다. 최민식이 자주 드나드는 도박장을 알아냈다는 것이다. 그곳에 최민식의 비밀 장부가 숨겨져 있을 가능성이 높았다. 나으리, 오늘 밤이 기회입니다. 최상인이 도박장에 나타날 것입니다. 가인의 말에 지훈은 결심을 굳혔다. 오늘 밤 반드시 최민식의 비밀 장부를 찾아야 한다. 밤이 깊어 지훈은 가인과 함께 도박장으로 향했다. 도박장은 한양 외곽의 허름한 창고 안에 자리 잡고 있었다. 안에서는 요란한 노름판 소리와 사람들의 고함 소리가 새어나왔다. 지훈과 가인은 조심스럽게 도박장 안으로 잠입했다. 최민식은 한 무리의 사람들과 어울려 노름에 열중하고 있었다. 그의 얼굴은 붉게 상기되어 있었고 눈은 탐욕으로 번들거렸다. 나으리, 저기입니다. 가인이 가리킨 곳은 도박장 구석에 있는 작은 방이었다. 지훈은 가인에게 망을 보게 하고 조심스럽게 방 안으로 들어갔다. 방 안에는 낡은 책상과 의자, 그리고 잠겨있는 궤짝 하나가 놓여 있었다. 지훈은 궤짝을 열기 위해 애썼다. 하지만 궤짝은 굳게 잠겨 있었다. 그때 밖에서 가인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나으리, 최상인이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지훈은 흠칫 놀라 궤짝에서 손을 뗐다. 최민식이 방으로 들어오면 모든 것이 끝장이다. 지훈은 재빨리 몸을 숨겼다. 최민식은 술에 취한 듯 비틀거리며 방으로 들어왔다. 그는 궤짝 앞에 털썩 주저앉아 궤짝을 열려고 애썼다. 하지만 손이 떨려 제대로 열쇠를 꽂지 못했다. 젠장, 이놈의 궤짝은 왜 이리 안 열리는 거야? 최민식이 신경질적으로 궤짝을 발로 찼다. 그 순간 궤짝 안에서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가 났다. 지훈은 숨을 죽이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이게 뭐지? 최민식은 궤짝 안에서 떨어진 작은 두루마리를 집어들었다. 두루마리에는 붉은색 글씨로 무언가 적혀 있었다. 지훈은 직감했다. 저것이 바로 최민식의 비밀 장부다. 최민식은 두루마리를 펼쳐 내용을 확인했다.
그의 얼굴이 점점 더 붉게 달아올랐다. 이런 젠장, 이걸 들키면 끝장이다. 최민식은 다급하게 두루마리를 품 안에 숨겼다. 그리고 방을 나가려 했다. 그때 지훈이 최민식의 앞을 가로막았다. 최민식, 네 놈의 죄는 이제 끝났다. 지훈의 목소리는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다. 최민식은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다. 김, 김지훈? 네 놈이 여기 어떻게? 네 놈의 더러운 죄상을 밝히기 위해 왔다. 그 장부를 내놔라. 지훈은 최민식을 향해 손을 뻗었다. 최민식은 뒷걸음질 치며 품 안에 숨긴 두루마리를 움켜쥐었다. 이, 이것만은 안 된다. 이것만 있으면. 최민식은 말을 잇지 못하고 활떡거렸다. 그의 눈에는 공포와 절망이 가득했다. 지훈은 최민식에게 한 걸음 더 다가갔다. 네 놈의 탐욕이 너를 파멸로 이끌 것이다. 이제 그만 죄를 인정하고 죗값을 치러라. 최민식은 고개를 가로저으며 뒷걸음질 쳤다. 그의 발이 엉켜 바닥에 나뒹굴었다. 그 순간 품 안에 숨겨두었던 두루마리가 밖으로 튀어나왔다. 지훈은 재빨리 두루마리를 집어들었다. 최민식은 엎드린 채 지훈에게 애원했다. 제발, 제발 살려주시오. 이 장부를 없애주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다 드리겠소. 닥쳐라. 네 놈의 더러운 돈은 필요 없다. 나는 네 놈의 죄를 만천하에 밝힐 것이다. 지훈은 두루마리를 펼쳐 내용을 확인했다. 두루마리에는 최민식이 관아 사람들에게 뇌물을 바친 내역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었다. 지훈은 증오와 경멸의 눈빛으로 최민식을 노려봤다. 최민식은 이제 모든 것이 끝났음을 직감했다. 그의 얼굴은 흑빛으로 변했고 몸은 덜덜 떨렸다. 그때 밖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려왔다. 가인이 도박장에 사람들을 데리고 온 것이다. 포졸들이 도박장을 에워싸고 최민식을 체포했다. 최민식, 너를 창고 곡식을 횡령하고 관아에 뇌물을 바친 죄로 체포한다. 포졸들이 최민식의 팔을 꺾어 밧줄로 묶었다. 최민식은 저항할 힘조차 없었다. 그는 절망적인 눈빛으로 지훈을 바라봤다. 지훈은 최민식을 외면하고 가인에게 다가갔다. 고맙소, 가인. 당신의 도움이 없었다면 나는 이 자를 잡지 못했을 거요. 가인은 희미하게 웃었다. 나으리, 저는 그저 옳은 일을 했을 뿐입니다. 지훈은 가인의 눈빛에서 진심을 읽을 수 있었다. 그는 처음으로 가인에게 마음을 열었다. 최민식은 관아로 압송되어 엄중한 신문을 받았다. 그의 죄상은 낱낱이 밝혀졌고 그에게는 가혹한 처벌이 내려졌다. 최민식의 재산은 모두 몰수되었고 그는 외딴 섬으로 유배를 떠나게 되었다. 지훈은 최민식의 사건을 해결한 공로를 인정받아 다시 창고지기의 직책을 맡게 되었다. 그는 창고를 더욱 철저하게 관리하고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펼치기 위해 노력했다.
하지만 지훈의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가인에 대한 생각이 남아있었다. 그녀는 지훈을 도와준 은인이었지만 동시에 기생이라는 신분 때문에 쉽게 다가갈 수 없는 존재였다. 어느 날 지훈은 결심을 하고 매화루를 찾아갔다. 가인은 지훈을 반갑게 맞이했다. 나으리, 어쩐 일이십니까? 가인, 그동안 고마웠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 그리고 지훈은 잠시 말을 멈추고 가인의 눈을 바라봤다. 그리고 당신에게 할 말이 있어. 가인은 지훈의 말에 짐작했다는 듯 희미하게 웃었다. 저도 나으리께 할 말이 있습니다. 두 사람은 매화루 뒷마당에 작은 정자로 자리를 옮겼다. 달빛 아래 두 사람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다. 가인, 나는 당신을 연모하오. 지훈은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다. 가인은 놀란 듯 눈을 크게 떴다. 나으리, 저는 기생입니다. 나으리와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신분은 중요하지 않소. 나는 당신의 마음을, 당신의 진심을 보았소. 지훈은 가인의 손을 잡았다. 가인은 지훈의 손길에 몸을 떨었다. 나으리, 저를 정말로 받아주실 수 있겠습니까? 물론이요. 당신은 내가 아는 그 어떤 여인보다도 아름답고 현명하오. 지훈은 가인을 품에 안았다. 가인은 지훈의 품에 안겨 눈물을 흘렸다. 나으리, 감사합니다. 저도 나으리를 연모합니다. 두 사람은 달빛 아래 뜨거운 입맞춤을 나누었다. 그들의 사랑은 신분과 편견을 넘어선 진실한 사랑이었다. 하지만 두 사람의 사랑은 순탄치만은 않았다. 지훈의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은 기생과의 혼인을 극구 반대했다. 지훈은 그들의 반대에 맞서 가인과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다. 저는 가인과 혼인할 것입니다. 그 누구도 우리의 사랑을 막을 수 없습니다. 지훈의 굳은 결심에 가족들도 결국 마음을 돌렸다. 두 사람은 마침내 혼례를 올리고 부부의 연을 맺었다. 결혼 후 가인은 매화루를 정리하고 지훈의 곁에서 내조에 힘썼다. 그녀는 지혜롭고 현명한 아내였으며 지훈에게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었다. 지훈과 가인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다. 그들의 사랑은 조선 팔도에 널리 알려졌고 많은 사람들의 귀감이 되었다. 한편 외딴 섬으로 유배를 떠난 최민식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 그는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못하고 끝까지 세상을 원망하며 죽어갔다. 시간이 흘러 지훈과 가인은 늙고 병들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 두 사람은 마지막 순간까지 서로의 손을 잡고 함께했던 시간들을 추억했다. 여보, 다음 생에도 꼭 다시 만납시다. 네, 나으리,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들의 사랑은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이다. 추가 십팔 장면. 매화루에서의 첫 만남. 지훈은 가인의 춤사위에 넋을 잃는다. 가인은 얇은 비단옷을 걸치고 농염한 자태로 지훈을 유혹한다. 지훈은 애써 이성을 붙잡지만 가인의 매혹적인 눈빛과 몸짓에 점점 빠져든다. 나으리, 술 한잔 하시겠습니까?
가인은 지훈에게 술잔을 권하며 그의 귓가에 속삭인다. 지훈은 가인의 숨결에 몸을 떨며 술잔을 받아 마신다. 술기운이 오르자 지훈은 가인에게 더욱 강렬하게 이끌린다. 가인, 그대는 참으로 아름답구려. 지훈은 가인의 뺨을 어루만지며 그녀의 입술에 자신의 입술을 포갠다. 두 사람은 격정적인 입맞춤을 나누고 뜨거운 밤을 함께 보낸다. 하지만 모든 것을 자세히 묘사하지는 않고 분위기와 암시를 주는 방식으로 처리하였다. 지훈과 가인이 혼례를 올린 후 첫날 밤, 지훈은 가인을 조심스럽게 침상으로 이끌었다. 가인은 수줍은 듯 고개를 숙이고 지훈의 손길에 몸을 맡겼다. 가인, 두려워하지 마시오. 나는 당신을 아끼고 사랑하오. 지훈은 가인의 옷고름을 풀고 그녀의 어깨에 입을 맞추었다. 가인은 지훈의 품에 안겨 그의 뜨거운 숨결을 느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몸을 탐닉하며 사랑을 확인했다. 역시 자세한 묘사는 피하고 분위기와 감정을 중심으로 묘사. 어느 더운 여름날, 지훈과 가인은 인적 드문 계곡으로 피서를 떠났다. 두 사람은 맑은 물에 발을 담그고 더위를 식혔다. 나으리, 저와 함께 물놀이를 하시겠습니까? 가인은 옷을 벗고 물속으로 뛰어들었다. 지훈은 가인의 모습에 눈을 떼지 못했다. 가인은 물속에서 자유롭게 헤엄치며 지훈을 유혹했다. 나으리, 어서 오세요. 물이 참 시원합니다. 지훈도 옷을 벗고 물속으로 뛰어들었다. 두 사람은 물장구를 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지훈은 가인을 끌어안고 그녀의 젖은 몸을 어루만졌다. 가인은 지훈의 품에 안겨 그의 뜨거운 입맞춤을 받았다. 자연스러운 배경 속에서 두 사람의 사랑을 은유적으로 표현. 이소율은 매화루에서 가인과 가장 친한 기녀였다. 빼어난 미모와 재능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늘 슬픔이 가득했다. 가인 언니, 저는 언제쯤 이 지긋지긋한 기생생활을 청산할 수 있을까요? 소율은 가인에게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다. 가인은 소율을 안쓰럽게 바라봤다. 소율아, 너무 조급해하지 마라. 언젠가는 너에게도 좋은 날이 올 것이다. 가인은 소율을 위로했지만 그녀 역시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고 있었다. 기생이라는 신분은 굴레와 같았다. 아무리 벗어나려 해도 벗어날 수 없는 굴레. 하지만 지훈과의 만남은 가인에게 희망을 주었다. 지훈은 가인의 신분을 따지지 않고 그녀의 진심을 알아주었다. 가인은 지훈을 통해 새로운 삶을 꿈꿀 수 있게 되었다. 소율은 가인과 지훈의 사랑을 지켜보며 부러움과 질투를 느꼈다. 자신도 언젠가는 저들처럼 진정한 사랑을 찾을 수 있을까? 어느 날 소율은 매화루를 찾은 한 손님에게 마음을 빼앗겼다. 그는 젊고 유능한 관리였는데 소율의 재능과 아름다움에 반해 그녀에게 청혼했다.
소율, 나와 함께 떠나겠소? 나는 당신을 기생이 아닌 한 여인으로서 사랑하오. 소율은 그의 청혼에 감격했지만 동시에 두려움을 느꼈다. 자신의 과거가 밝혀지면 그가 자신을 버릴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이었다. 나으리, 저는 기생입니다. 나으리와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나는 당신의 과거를 묻지 않겠소. 중요한 것은 지금, 그리고 앞으로의 당신이오. 그는 소율의 손을 잡고 진심을 담아 말했다. 소율은 그의 눈빛에서 진심을 읽을 수 있었다. 그녀는 용기를 내어 그의 청혼을 받아들였다. 소율은 매화로를 떠나 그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그녀는 기생의 신분을 벗고 평범한 여인으로서 행복을 누렸다. 가인은 소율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했다. 그녀는 소율을 통해 희망을 보았다. 비록 자신은 기생으로 태어났지만 노력하면 얼마든지 행복해질 수 있다는 희망을. 지훈과 가인, 그리고 소율의 이야기는 조선 팔도에 널리 퍼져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신분과 편견을 넘어선 진정한 사랑의 가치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전설로 남았다. 이야기 마무리. 몇 년 후 박대감은 은퇴하여 시골로 내려가 조용히 여생을 보냈다. 그는 가끔 지훈과 가인을 떠올리며 그들의 행복을 빌었다. 임여인은 여전히 한양에서 중매쟁이로 활동했다. 그녀는 지훈과 가인의 만남을 주선한 것을 평생의 자랑으로 여겼다. 그리고 지훈과 가인은 여전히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았다. 그들은 슬하에 자식들을 두었고 화목한 가정을 이루었다. 어느덧 세월이 흘러 지훈과 가인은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 되었다. 두 사람은 여전히 서로의 손을 잡고 지난날을 회상했다. 여보, 당신을 만나 참으로 행복했소. 나으리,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그들의 사랑은 영원히 변치 않을 것이다. 어느덧 봄이 찾아와 온 세상이 꽃으로 뒤덮였다. 지훈과 가인은 집 앞마당에 활짝 핀 매화를 바라보며 지난 세월을 되돌아봤다. 여보, 매화꽃이 참으로 아름답구려. 마치 우리의 지난날을 보는 것 같소. 지훈의 말에 가인은 고개를 끄덕였다. 나으리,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매화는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가장 먼저 꽃을 피우는 꽃이지요. 우리의 사랑도 온갖 시련과 역경을 이겨내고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웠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어깨에 기대 따스한 봄 햇살을 만끽했다. 그들의 얼굴에는 잔잔한 미소가 번져 있었다. 나으리, 지난 세월 동안 참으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슬펐지만 당신이 있었기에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가인은 지훈의 손을 꼭 잡았다. 지훈은 가인의 손등에 입을 맞추며 그녀의 눈을 바라봤다. 여보, 나 역시 마찬가지요. 당신은 나의 삶의 등불이었소. 당신이 없었다면 나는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것이오. 두 사람은 서로에게 감사하며 앞으로 남은 삶도 함께할 것을 다짐했다.
그들의 사랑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깊어지고 단단해졌다. 어느 날 지훈과 가인은 손자, 손녀들에게 자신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아이들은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어떻게 만나셨어요? 옛날 옛날에 할아버지는 창고지기였고 할머니는. 지훈은 잠시 말을 멈추고 가인을 바라봤다. 가인은 쑥스러운 듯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할머니는 아주 아름다운 기생이었단다. 아이들은 깜짝 놀라 서로의 얼굴을 쳐다봤다. 기생이요? 기생은 나쁜 사람들 아니에요? 아니란다. 기생 중에도 착하고 훌륭한 사람들이 많았어. 너희 할머니처럼 말이다. 지훈은 가인의 손을 잡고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이어갔다. 그는 최민식의 악행과 가인의 도움으로 최민식을 물리친 일, 그리고 두 사람이 사랑에 빠져 온갖 반대를 무릅쓰고 혼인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아이들은 지훈과 가인의 이야기에 푹 빠져들었다. 그들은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사랑이 얼마나 아름답고 위대한지 깨달았다. 할아버지, 할머니, 정말 멋져요. 우리도 할아버지, 할머니처럼 멋진 사랑을 하고 싶어요. 아이들은 지훈과 가인을 껴안으며 존경과 사랑의 마음을 표현했다. 지훈과 가인은 아이들의 모습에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얘들아, 사랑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란다. 하지만 사랑에는 책임과 희생이 따르기도 하지. 너희들도 언젠가 진정한 사랑을 만나 행복하게 살기를 바란다. 지훈의 말에 가인은 고개를 끄덕였다. 사랑은 때로는 아픔과 슬픔을 주기도 하지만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기도 한단다. 너희들도 사랑의 힘을 믿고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살아가렴. 아이들은 지훈과 가인의 말을 가슴 깊이 새겼다. 그들은 할아버지와 할머니처럼 아름다운 사랑을 꿈꾸며 행복하게 자라났다. 세월이 흘러 지훈과 가인은 세상을 떠났지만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여전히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다. 그들의 이야기는 신분과 편견을 넘어선 진정한 사랑의 가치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전설로 남았다. 그리고 그들의 사랑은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이다. 마치 봄날에 피어나는 매화꽃처럼 그들의 사랑은 매년 다시 피어나 온 세상을 아름답게 물들일 것이다.